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43절의 말씀입니다. 정체성 선포 두 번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의 가지입니다. 주님께 꼭 붙어 있어 풍성한 생명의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의 가지입니다. 주님께 꼭 붙어 있어 풍성한 생명의 열매를 맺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이제 비유 두 가지 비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라지 비유, 앞서 말씀하셨던 가라지 비유에 대한 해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앞에 있는 두 가지 비유는요, 천국의 속성을, 하나님 나라의 속성을 우리에게 말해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국은 뭐 하늘의 나라라는 뜻이지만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이라는 그 유대인들의 그런 전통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기를 좀 조심하는 그런 속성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으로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얘기를 전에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죠. 그냥 원래 뜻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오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시작되었고 또 아직 완성되진 않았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31절, 32절은 겨자씨 비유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천국은 겨자씨 같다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겨자씨는 씨 중에서 가장 작은 거죠. 근데 이게 자라면 풀보다 이제 더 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1.2m 정도로 커지고, 그리고 정말 큰 거는 3m 가까이까지도 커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작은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점점 점점 커지고 확장되어 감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림이 확장되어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곳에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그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고 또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주님을 섬기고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점점 커지고 확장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는 작은 헌신과 작은 우리의 봉사들이 헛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열매를 맺게 됨을, 풍성하게 열매를 맺게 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선교학에서 보면 그 사람들이 교회 오기까지 보통 7번 정도 이렇게 전도를 받는다고 합니다. 7번 정도 전도를 받으면 그러면 주님 앞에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오지 않았어요. 그래도 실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7번 중에 한 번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때가 되면 또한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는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는 헌신들이 작게 보여도 우리가 하는 그 헌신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져 가게 되고, 또 우리가 하는 선교를 위해서 하는 우리의 작은 헌신들이 또한 놀랍게 복음의 열매들로 맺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6절에 보니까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우리가 심을 때, 우리가 헌신을 통해서 또 우리 말로 심을 때 그것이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아름답게 열매를 맺게 하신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오늘도 작은 씨앗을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씨앗을 심고 또 헌신의 씨앗을 심고 섬김의 씨앗을 심는 거죠. 그리고 때가 되면 주님께서 자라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누룩 비유인데요. 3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천국은 가루에 넣은 누룩과 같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룩을 이제 넣으면 밀가루가 이제 이렇게 부풀게 되잖아요. 근데 부풀게 되는 거 그냥 부풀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성질을 완전히 바꿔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밀가루가 누룩을 통해서 성질이 바뀌어서 이렇게 부풀어지는 거거든요. 천국도 누룩과 같습니다. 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 시작되면요, 완전히 변화를 시켜버린다는 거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면요, 완전히 세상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가정에 임하면 가정이 이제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일터에 임하면요, 일터가 달라지는 거고, 또 하나님의 통치가 마을에 임하면 마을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 다스림이 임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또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주님을 따르는 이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가르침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머무는 곳이 이제 완전히 바뀐다는 거죠. 어두운 세상에 빛이 비치고 또 썩어가는 세상이 맛이 나는 세상으로 그렇게 바뀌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주님을 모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럴 때 완전히 바뀌어간다는 거죠. 바뀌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 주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면 완전히 내가 머무는 곳이, 우리가 머무는 곳이 바뀌어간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이, 내가 속한 그 공동체가 변화되어 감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속한 곳이 놀랍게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속한 곳이 놀랍게 변화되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비유의 목적을 이제 34절 35절 말씀해 주고 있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보니까 이제 비유를 말씀하신 목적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먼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뭐냐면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것은 여기에 한정되는 겁니다. 여기에. 그러니까 13장이 비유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버나움 그 바닷가, 갈릴리 그 바닷가에서 여기서는 비유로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비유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이단이 그렇게 말하죠. 여기 보니까 뭐 비유가 아니면 하나도 말씀하지 않으셨대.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다 비유야. 그리고 다 비유를 해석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죠. 이 13장에서는 그렇다는 거죠. 13장에서는.
그리고 다른 곳에서는 비유를 말씀하시기도 하셨지만 또 비유가 아닌 직접적으로 이제 풀어서 말씀해 주신 곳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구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비유로 말씀해 주신 이유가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리기 위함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비유는요, 드러내는 거예요. 비유를 통해서 감추었던 것들을 드러내는 거죠. 드러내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또 여러 진리에 대해서 드러내는 겁니다. 그것이 비유에 사용하시는 목적입니다. 하지만 때로요, 비유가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해석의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비유니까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른 모양으로 다른 뜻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단들이 이 비유를 가지고 주로 이제 우리를 미혹하고 사람들을 이단으로 자기들에게로 그렇게 이끌려고 하죠. 그래서 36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께 비유를 가르쳐 달라는 거죠. 가라지 비유를. 왜냐하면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무슨 뜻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제자들. 그래서 예수님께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37절, 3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아멘. 먼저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인자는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실 때 인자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씨를 뿌리는 자는 예수님이고요, 밭은 세상입니다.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입니다. 좀 이상합니다. 네 가지 땅 비유에서 씨는 무엇이었냐면 천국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씨는 천국 말씀이니까 천국 말씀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천국의 아들들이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어떻게 된 거죠? 예. 비유라는 것은요, 그 비유에 한정돼서 봐야 되는 거죠. 거기서 말하고는 핵심이 있는 거지, 여기서 씨라고 씨는 말씀이라고 했으니까 다른 곳에서도 다 씨는 말씀이다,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물론 구약에 있는 것들을 기억해서 이제 신약 성경에 인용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같이 볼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을 다 그렇게 봤다가는 잘못될 수 있는 거죠. 이단들은 근데 그렇게 합니다. 씨는 말씀이라고 했으니까 성경에 있는 씨는 다 말씀으로 해석해 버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구미에 맞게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잘못 이렇게 끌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비유는 그 맥락 속에서 그 본문의 그 맥락 속에서 우리가 살피는 것이 필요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해석을 오늘 가라지 해석을 종합해서 보면 같은 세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에 통해서 나온 천국의 아들들이 있다고 하고 있고, 그런데 세상에는 가라지로 표현되는 악한 자의 아들들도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천국의 아들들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 악한 자의 아들은 악한 자, 사탄에 속한 자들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들이 있는가 하면 사탄에 속한 자들이 공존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악한 사탄에 속한 자들을 몰아내 버리면 좋을 것 같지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다가 천국의 아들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도 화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 인내하며 살아가라는 거죠. 악한 자들이 함께하는 이 세상을 인내하면서 살아가라는 거죠. 인내하면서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으로 그렇게 변함없이 인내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결론은 추수 때에 난다는 겁니다. 39절 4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추수 때는 세상 끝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입니다. 그때 추수꾼들인 천사들이 사람들을 가른다는 거예요. 41절에서 43절 갈라서 어떻게 하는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예수님이 심판주로 천사들을 보내면 천사들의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신다는 거죠. 악한 자에게 속한 자들에게 마지막 불 심판이, 불지옥 심판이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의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은 아버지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결국은 악한 자에게 속한 자들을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악한 자에게 속한 자들이 세상에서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좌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심판을 맡기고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대로 인내하며 살아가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라는 것이죠. 그때 주님께서 오셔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라를 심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며 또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나를 통해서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가 속한 곳마다, 우리가 있는 곳마다 놀랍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어지고 일터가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마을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기도하실 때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김봉자 권사님, 유재선 성도님, 오기숙 권사님, 김병태 집사님, 강호윤 집사님, 현도와 또 최혜경 간사님, 윤봉자 권사님, 김명동 집사님 회복을 위해서 또 주일 예배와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심는 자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심기 원합니다. 헌신하며 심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통해서 심겨지는 작은 씨앗들이 또 아름답게 하나님 나라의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머무는 곳마다 놀라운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역사들이 이루어지기 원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작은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놀라운 변화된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이 변화되어지고 일터가 변화되어지고 마을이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온전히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주신 역사로 말미암아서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심장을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 염증이 사라지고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관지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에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항암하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 은혜 부어주셔서 주님 부으신 은혜 속에서 온전히 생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신장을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예배 가운데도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어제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천국은 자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입술로 전하는 그 복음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가 주님의 나라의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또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땀 흘리는 그 작은 헌신을 통하여서도 주님께서 놀랍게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작은 것들을 작은 헌신과 작은 섬김을 통해서 또 놀라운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런 삶의 방식대로 그렇게 주님을 왕으로 섬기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있는 곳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또 우리의 마을이, 이 김녕 땅이, 제주 땅이, 세계 곳곳이 놀랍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곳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 아픈 성도들을 기도하오니 하나님 육신을 강건케 도와주시고 여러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 기억해 주셔서 그 모든 어려움에서 하루속히 놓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귀한 주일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부어주시고 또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땅이 되고 또 이 민족 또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